안녕하세요, 우리 베이스캠프 꾸러기 여러분들. 베이스캠프 재간둥이 수학 강사 조진원입니다. 아, 우리 친구들과 항상 영상으로 뭐 수업 관련된 얘기들만 보다가 이렇게 뭐 저희 개인적인 <laughs> 얘기를 좀 할 수 있는 시간을 마련해 주셔서 학원 측에 감사드리고요. 일단 뭐 어떤 질문이 오든 속 시원하게 빠르게 대답해 보도록 할게요. 저는 일억 받기. 네, 싫어하는 사람이라 할지언정, 아니 그냥 어차피 쌩까고 하면 되는데 나한테 일억이 주는 게 어디야. 모든 질문에 거짓말 답하기. 음, 아, 사람이 조금 이제 감출 줄 알아야죠. 네. 와! 스타 강사. 네, 스타 강사. 언제냐, 어떻게냐, when이냐, how냐. How! 시간은 뭐 언제든 되고 대비하면서 열심히 살아볼게요. 안 먹고 소문 날래. 쪽팔린 게 낫지. <laughs> 난 쪽팔린 게 나아. 노력하는 학생. 저도 이제 뭐 공부를 잘했던 케이스라기보다는 열심히 해왔던 케이스이기 때문에 노력하는 친구들 좋아합니다. 아, 성악설. 요즘에 우리 딸 보면은 나 뭐 아무것도 안 했는데 맨날 아빠 가! 아니 뭐 하지도 않는데 아빠 가래. 성악설 좀 있는 것 같아. 아, 사랑하는 사람이 좋아하기. 이제 이것도 연애에 관련된 얘기인데, 우리 여자친구들은 자기를 좋아해준 남자를 만날 줄 알아야 돼요. 남자는 자기가 좋아하는 여자를 쟁취할 줄 알아야 되고, 그래야지 행복하게 살아요. 원래 이게 이런 건 이제 인방 보면은 자극적인 거야 재밌는데, 아무래도 학원이다 보니까 예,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수위가 조금 이제 왔다 갔다 하지 못했던 점, 예, 그래도 재밌게 잘 했고요. 나중에 기회가 되면은 조금 더 자극적인 상황에서 만나뵙도록 할게요. 이상, 빠이빠이.